최근 이민호 씨와의 셀프 열애설에 이어 해외 무대에서 무성애 논란까지 휩싸였던 박봄 씨가 당분간 휴식기를 갖는다고 알려졌습니다. 박봄 씨는 오는 사월 서울 앙코르 콘서트를 앞두고 별다른 일정 없이 심식 회복에 집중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박봄 씨는 자신의 계정과 부계정, 세 번째 계정을 통해 연이어 이민호 씨를 향한 과한 애정을 표현하며 셀프 열애설을 확산시켰습니다. 그는 이민호 씨와 자신의 사진을 게재하며 내 남편이 맞아요, 진심 남편 등의 글을 게재했고 이는 열애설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박봄 씨는 재차 이민호 씨를 소환하며 이민호가 시켜서 올린 것이라 주장했고 지난 이십 일에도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박봄입니다. 저는 사실 혼자입니다. 이민호가 올려달라고 해서 올렸는데요. 혼자인 것을 밝힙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라는 황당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결국 이민호 씨 측은 엑스포츠뉴스에 박봄 씨와는 개인적인 친분이 없기에 사실무근이라며 열애설에 선을 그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박봄 씨의 논란 행보에 팀 활동 제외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박봄 씨의 건강 상태를 걱정하는 이들 또한 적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논란을 뒤로 하고 박봄 씨의 건강을 회복해 투애니원 투어의 유종의 미를 거두길 바라고 있습니다.